자, 삼십일 번. We worry that, 우리는 that절을 걱정한다. The robots are taking our jobs. 로봇들이 우리의 직업을 뺏어간다, 가는 것을 걱정한대. But 그러나 just as a common problem is that, 뭐 평범한 공통적인 문제는 that절이다. 뭐 일반적인 문제는 the robots are taking our judgment. 자, 로봇들이 우리의 judgment, 판단을 가져간다는 것이다. 즉 우리가 판단할 기회를 뺏어간다는 얘기겠지? 자, in a large warehouse so common behind the scene of today's economy. 자, 너무나 흔한 창고래. 어디에? Behind the scene, 장면에. 장면, 어떤 장면? 오늘날 경제 장면에, 즉, 즉 오늘날 경제의 뒤에 뒷면에 있는 너무나 일반적인 큰 창고에서 human pickers, 인간 집게들은 hurry around grabbing product off shelves. 자, 뭐 하느라 바쁘대? grab, 쥐다라는 뜻이지? 자, grab off. 자, 선반에서 상품들을 집어드느라 hurry, 바쁘대. And moving them, 그리고 이어지는 거겠지? Hurry around, grabbing, hurry around, moving 이어지는 거야. Around가 전치사라 grabbing, moving 나오는 거야. 그래서 them이 가리키는 건 뭘까? 그 상품들을 가리키는 거겠지? 자, 그 상품들을 어디로 옮기겨? To where, 어딘가로 움직여. They can be packed. 그들이 포장될 수 있는 장소로 옮기고 뭐 선반에서 그 상품들을 집어드느라 인간 집게들은, 즉 물건을 집어 올리는 사람들 말하는 거겠지? 항상 바쁘대. 다음 and dispatched. 아, 여기 했구나. Packed and dispatched. They can be packed. They can be dispatched. 자, dispatch 하면 발송하다, 급파하다, 파견하다라는 뜻이지. 자, 동사, 명사 다 쓰여. 자, 뭐야? 물건이 포장되고 발송될 수 있는, 배송될 수 있는 곳으로 옮기느라 바쁘대. In their ears, 그들의 귀에는, 그 human pickers, 인간 집게들의 귀에는 are headpieces, headpiece 하면 헤드셋 말하는 거야. 자, headpiece 하면 원래 쓰개 또는 헬멧을 말하는 거겠지? 자, 여기서 in their ears 부사구가 됐지, 그치? 자, 부사 또는 부사구가 문 뒤에 올 때는 주어 동사의 위치가 도치된다고 했었지? 자, 그런데 주어가 대명사일 때는 도치를 못한다고 했었어. 다음 콜론 뒤에 부가 설명. The voice of Jennifer. 자, 제니퍼라는 거의 목소리가, 자, 제니퍼가 뭔지 부가 설명 나오지? 어떤 소프트웨어의 한 조각이래. 즉 제니퍼라는 인공지능, 뭐 시리 같은 거 있지, 그치? 자, 제니퍼의 목소리가 tells them, 그들에게 말한대. Where to go and what to do. 자, 제니퍼의 목소리가 말한대. 누구에게? 그 인간 집게들. 간접 목적어지. 뭐를? where 절을 말하는 거야. 어디로 갈지 그리고 무엇을 해야 할지를 말해준대. 사형식 문장이야. 자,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꿀 때 tell은 전치사 to를 쓰지. Give, teach, tell, send, lend, show, write. 자, 의문사 to를 우리 중학교 때 배웠던 거지. 어떻게 바꿀 수 있지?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 원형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지. Where to go도 마찬, 마찬가지야. 자, 그리고 쉼표 나오고 ing 나와서 분사 구문인 거 알 수 있겠지? 그리고 그것은 통제한대. The smallest details of their movement. 그들의 움직임의 가장 작은 세부 사항까지도 통제한대. And 접속사 it이 뭘까? Voice of Jennifer가 되겠지? 주어 같아서 삭제하고 tells 현재야. 그래서 같이 현재라 ing가 붙어 있는 거야. 자, their는 누굴까? 아까 나왔던 뭐 인간 집게들을 말하는 거겠지? 다음 Jennifer breaks down instructions into tiny chunks. 제니퍼는 break down 뭐 뭐 잘라낸다. 원래는 break down은 고장나다라는 뜻도 있지만은 여기서 그냥 잘게 부순다라는 뜻이야. Instruction 어떤 지시사항을 어디로 얼마로 작은 chunk 덩어리로 잘게 부순대. 즉 한 번에 여러 개를 명령하지 말고 하나씩 하나씩 나눠가지고 시킨다는 얘기겠지? 뭐 하기 위해서? To minimize error and maximize productivity. 자, 뭐야? 생산성을 극대화하고 오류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지시사항을 작은 덩어리로 break down 조각낸대, 나눈대. 자, maximize S 대신에 Z 써도 돼. 영국식, 미국식 차이야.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rather than 뭐 하기보다는 picking eighteen copies of books off a shelf. 뭐 선반에서 열여덟 개의 책을 picking 주워들기보다는 the human worker would be politely instructed. 자, 인간 노동자는 polite 예의 바른 politely 예의 바르게 교 instructed 교육받을 거래. 뭐 하도록? To pick five 다섯 개만 집도록. 열여덟 권 한 번에 나르지 말고 다섯 개 나르세요. 그리고 나서 또 다른 다섯 권, 그리고 또 아직 못 나른 나머지 다섯 권 나르세요. 그리고 나머지 남은 세 권이 되겠지? 다음 working in such conditions, conditions 여기까지가 주어야. 주어가 to부정사, 동명사, 관계사 절이 올 때는 어떻게 단수 취급해주지? 자, 그와 같은 환경에서 일하는 것은 reduce 감소시킨대. 뭐를? Reduces people to machines. 자, 인간들을 여기서 전치사 to야. 어떤 기계로 감소시킨대. 즉 어떤 기계 취급을 하도록 뭐 비하 정도가 되겠지, 그치? 인간을 어떤 취급받게 한대? Made of flesh. Flesh 하면 살코기야. 살코기로 만든, 살로 만들어진 기계만큼 격하시킨다 정도가 되겠지? 다음 여기서도 인간이 만들어진 거지, 그치? 능동이 아니라 수동이라 피피 형태가 쓰여 있는 거야. Rather than 뭐하기보다 asking us to think or adapt. 자, ask A to B, A에게 B 해달라고 부탁하다, 요청하다라는 뜻이지. 우리가 생각하거나 적응하라고 요청하는, 부탁하는 rather than 대신에 부탁하기보다는 think us A to B, think us to think, to adapt 이어지는 거야. 그렇게 요구하는 대신에 the Jennifer unit takes over the thought process. 자, take over 하면 일 같은 걸 떠맡다라는 뜻이야. 그 제니퍼라는 아까 그 목소리는 떠맡는데, 생각하는 과정을 떠맡는데, 그리고 제니퍼 unit takes over treats 이어지는 거야. 그래서 SS 보이지? 자, treat workers. 자, 대접한대, 다룬대, 노동자들 뭐로서, 뭐처럼 다룬대? An inexpensive, inexpensive source of some visual processing and a pair of opposable thumbs. 자, inexpensive 비싸지 않은, 즉 싼 자원 원천으로 본대. 뭐에? Some 약간의 시각적인 processing 절차와 그리고 a pair of 한 쌍의 opposable 마주보게 할 수 있는 thumb 엄지손가락을 가진 약간의 시각, 시각적인 절차를 가진 비싸지 않은 자원으로 노동자들을 대하게 된다라는 뜻이 되겠지. 자, 밑에 보자. reliability 신뢰성. 원래 rely on, depend on 어디 어디에 의존하다, 어디 어디에 달려있다는 뜻이지. 자, rely 뒤에다가 able 붙은 거야. 자, 의존할 수 있는 거니까 믿을 만한 이란 뜻이겠지. 거기에 명사에 붙어서 reliability, judgment 아까 판단이란 뜻이었지. judge하면 판단하다라는 뜻이야. endure 견디다, 인내하다라는 뜻이지. endurance 하면 인내라는 뜻도 있고 내구성 ance나 ence가 붙으면 명사 되는 거. Sociability, 자, social 하면 사회적인이라는 뜻이었지. 자, 사교성이라는 뜻이야. Cooperation, 자, cooperate 뭘까? 협업하다, 협조하다라는 뜻이지. 자, 협조, 협업이라는 뜻이 되겠지.